지금 이 순간에도 고급 전기 세단의 기준이 바뀌고 있다면 그 중심에는 바로 제네시스 G 비스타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처음 마주하는 순간 느껴지는 압도적인 존재감은 단순한 신차 공개를 넘어 제네시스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G 비스타는 미래를 미리 타본다는 표현이 과장이 아닐 정도로 디자인, 성능, 그리고 감성 품질에서 새로운 장을 여는 모델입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G 비스타는 제네시스 특유의 우아함과 미래적인 조형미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룹니다. 전면부의 crest 그릴은 전동화 시대에 맞게 재해석되어 더욱 정교하고 입체적인 패턴으로 완성되었고, 두 줄로 이어지는 쿼드 램프는 한눈에 제네시스임을 알아볼 수 있는 강렬한 시그니처를 유지합니다. 보닛 라인은 부드럽게 흐르면서도 근육질의 볼륨감을 강조해 고급 세단 이상의 카리스마를 전달합니다. 측면에서는 긴 휠베이스와 짧은 overhang이 만들어내는 균형 잡힌 비율이 돋보이며 flush 도어 핸들과 공기역학을 고려한 휠 디자인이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한층 더 강화합니다. 후면부는 얇고 넓게 펼쳐진 테일 램프와 절제된 크롬 디테일을 통해 고급스러움과 기술적 세련미를 동시에 표현합니다. 성능 면에서 G 비스타는 제네시스의 최신 전동화 기술력이 집약된 모델입니다. 고성능 전기 powertrain을 기반으로 즉각적인 가속 반응과 부드러운 주행 감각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정지 상태에서 가속 페달을 밟는 순간 느껴지는 즉각적인 토크는 대형 세단이라는 사실을 잊게 만들 만큼 경쾌하며 고속 주행에서도 차체는 놀라울 정도로 안정적입니다. 배터리 효율과 주행 거리 역시 경쟁 모델 대비 높은 수준으로 예상되며 장거리 주행 시에도 부담 없이 활용할 수 있는 여유를 제공합니다. 서스펜션은 노면 상황에 따라 능동적으로 반응해 도심에서는 편안함을, 고속도로에서는 단단한 안정감을 선사합니다. 여기에 최신 주행 보조 시스템이 더해져 운전자는 언제나 자신감 있는 드라이빙을 즐길 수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G 비스타가 왜 제네시스의 플래그십 미래 모델로 불리는지 단번에 이해할 수 있습니다. 넓게 펼쳐진 디지털 디스플레이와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는 기술적인 인상을 주면서도 사용하기 쉽게 설계되었습니다. 고급 천연 가죽과 친환경 소재가 조화를 이루며 손이 닿는 모든 부분에서 프리미엄 감성이 느껴집니다. Ambient light는 주행 모드와 시간대에 따라 자연스럽게 변화하며 실내 분위기를 한층 더 고급스럽게 연출합니다. 뒷좌석 공간 역시 여유로워 chauffeur-driven 세단으로서의 역할도 충분히 소화할 수 있습니다. 정숙성은 특히 인상적인 부분으로 외부 소음이 철저히 차단되어 마치 고급 라운지에 앉아있는 듯한 느낌을 제공합니다.
편의 사양 또한 미래를 겨냥한 구성이 돋보입니다. 인공지능 기반 음성인식 시스템은 운전자의 의도를 빠르게 파악해 공조, 내비게이션, 미디어를 자연스럽게 제어할 수 있으며 최신 connectivity 기능을 통해 스마트폰과의 연동도 매끄럽습니다. 운전자 모니터링 시스템과 확장된 자율주행 보조 기능은 장시간 주행 시 피로도를 크게 줄여주며 안전과 편안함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가격에 대한 부분은 아직 공식적으로 확정되지 않았지만 G-VISTA는 제네시스 라인업 상위에 위치하는 모델로 프리미엄 전기 세단 시장을 겨냥한 가격대를 형성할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제공되는 기술, 디자인, 그리고 브랜드 가치까지 고려하면 충분히 경쟁력 있는 선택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글로벌 럭셔리 전기 세단과 정면으로 경쟁할 수 있는 완성도를 갖추고 있어 가격 이상의 만족감을 기대하는 소비자들에게 매력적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종합적으로 제네시스 G 비스타는 단순한 신차가 아니라 제네시스가 그리는 미래 비전을 그대로 담아낸 모델입니다. 디자인에서는 감성을, 성능에서는 기술력을, 실내에서는 진정한 프리미엄의 기준을 제시합니다. 앞으로 공개될 더 많은 정보가 기대되는 가운데 G-VISTA는 이미 많은 이들의 마음속에 다음에 꼭 타보고 싶은 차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전동화 시대의 새로운 럭셔리 세단을 기다려왔다면 제네시스 G 비스타는 그 기대에 가장 가까운 해답이 될 것입니다.